2차 전지의 뜨거운 감자, 폐배터리의 바통을 이어받을 세 번째 핫 이슈도 확인해봅니다. 주식아!
테슬라의 전기차 폐배터리 재사용을 위한 대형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 센터 건설 추진 전망에 관련 기업들이 들썩이고 있어.
2차 전지 시장에 직접 뛰어들겠다는 테슬라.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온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까 약간 안 하는 게 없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폐배터리 쪽에서도 테슬라가 이제 기술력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기는 한데, 그래서 지금 만들고 있는 4680 배터리라는 게 있어요.
네네.
실제로 이게 양산이 거의 뭐 구축이 됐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는 한데, 재활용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새 배터리랑 폐배터리를 재활용했을 때 비슷한 성능이
효율 부분이 좀 다를 수 있지.
네. 왜냐면은 전기차는 사람이 타고 있고 운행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효율이 안 좋으면은 이게 제품의 가치가 완전 절하되거나 위험성이나 이런 게 있거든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ESS 같은 경우는 그냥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 곳에 그냥 고정적으로 머물러 있는데, 그래서 이게 뭐 효율이 좋든 나쁘든 그럼 그거를 교체하면 되는 거예요. 그 위험성도 뭐 사람이랑 뭐 근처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ESS 쪽으로 좀 발전될 가능성이 있다, 1차적으로는.
네네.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활용하는 거는 메가팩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그 개당 한 2에서 3메가와트 정도 돼요.
예. 네.
이게 하나로 따지면은 지금 환율로 한 1,400원 이상으로 곱했을 때는 한 20억에서 30억 정도 하거든요. 이거 하나 한 대당. 근데 이게 기가 네바다 쪽에서 주당 거의 42개씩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매출도 이제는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ESS 시장도 좀 커지고 있다.
그리고 특히 저는 ESS 쪽, 그러니까 재사용 부분도 굉장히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전기료가 많이 오르고 또 전력난이 이제 벌어지다 보니까는 친환경 에너지, 그러니까 태양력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풍력과 연관돼 가지고서는 이쪽이 굉장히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신재생 에너지들의 문제가 이 전력 생산되는 게 일정하지가 않는 게 이제 문제인데, 그렇죠.
저장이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SS의 중요성은 점점 더 늘어날 것이다.
예.
이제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일단은 국내 업체 중에서 이제 이렇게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업체라.
예. 밑밥을 많이 깔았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현대랑 현대글로비스를 가장 이렇게 좀 주목을 해서 보시면은, 네네.
어느 업체예요? 아, 밑밥을 잘 까셨네. 왜냐면 테슬라를 아까 얘기하시면서 규모 좀 있어야 된다는 우리나라에 국내에 그럴 만한 기업이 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속으로 했거든요.
네네.
현대, 현대, 글로비스.
그리고 또 하나 테슬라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BMW도 그렇고 이제 많은 업체들이 원통형 배터리 쪽으로 좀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통형 배터리의 강자가 우리나라의 삼성 SDI거든요.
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 쪽 value chain 업체들 이외에 다른 쪽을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삼성 SDI의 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 value chain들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하면은 크게 좀 이 두 가지 방향 쪽으로 해가지고 시세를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네. 또 하나를 또 이렇게 보태주셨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모든 게 다 장밋빛 환상만 가지고 있다 보면은 나중에 사이에 숨어있는 가시를 못 보고 피를 흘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내가 찔려가지고.
자, 이런 그 장밋빛 전망의 숨은 가시는 없을까? 위험 요소 같은 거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IRA 법안에 대해서는 사실 동의해요.
네네.
왜냐하면 그 법안 자체가 결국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중국 냄새 빼라는 거거든요, 바이든이.
네. 음. 음.
중국하고 우리랑 대립돼 있는데 너네 여기 국가들 중국 거 raw material, 그러니까 원자재까지, 이 원자재까지 중국 거를 써버리면 그쪽에 도움을 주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인 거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무역 전쟁을 하는 거지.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중국하고 계약 맺지 말고 니네가 알아서 해서 해라라는 건데, 근데 이게 뭐 단번에 2023년부터 확 꺾이는 게 아니고 점차적으로 비중을 줄여라라는 메시지들이 있어요.
알아서 겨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거기서 좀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들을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음.
지금 이 2차 전지 광물 관련해서는 중국 쪽에서 전부 다 이제 거의 뭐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도 이제 그쪽에 비중이 많이 갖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중국의 의존도에서 벗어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도전이 될 것으로 좀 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단기적으로 좀 본다고 하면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전기료가 많이 올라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충전을 하는 게 휘발유 가격이랑 거의 차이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전기차에 대한 판매 대수도 좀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전기차 무용론까지도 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도 약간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네. 자, 그렇다면 2차 전지 앞으로 어떤 싸움을 하게 될까요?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어쨌든 중국이 가장 큰 성장을 했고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그 내수 시장을 등에 업고서는 중국 배터리 업체들, 그러니까 2차 전지 업체들이 좀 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국 내수 시장을 벗어나서는 그렇게 큰 영향력을 보이지 못한다라고.
네네. 그러니까 체격은 큰데 체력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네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특히 이번에 이제 IRA 법이 통과가 되면서 뭐 CATL이 미국에 공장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걸 아예 백지화 시켰던 것처럼 미국 진출은 아예 이제 사실상 물 건너갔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은 중국 내수에서 놀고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와 다른 이제 전 세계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 어. 네네. 예, 예. 한편으로는 중국이 부럽네요. 내수 시장만 가지고도 자체의 어느 정도 그 파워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부럽기도 합니다. 우리는 야, 거기에 비하면 인구수가 너무 적으니까 처음부터 아예 밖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참 이런 그 스타트 자체가 좀 다르네. 예.
전 중국 업체는 기술적으로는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견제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해요.
예. 네. 아, 뒤에 견제를 살짝 붙였어요.
네, 견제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중국 업체들은 사실 우리나라는 그 삼원계 배터리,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가 좀 높은 그 배터리를 쓰는데 중국은 에너지 밀도가 좀 떨어지는 LFP 배터리라는 걸 쓰거든요.
예. 네. 음.
인산철 배터리. 그러니까 무거워요, 되게. 그래서 보통 장거리 주행을 할 때는 불필요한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모듈을 빼면서 무게를 많이 낮췄어요.
그러면서 기존에 뭐 예를 들어 300km 가던 LFP 배터리가 이 모듈을 제거하면서 그러니까 structure를 바꾸면서 한 400km, 450km까지 가고 이게 실제로 모델 Y에 탑재가 되면서 좀 주행거리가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네. 네.
값은 굉장히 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완성차 업체들은 어쨌든 이윤을 남기기 위한 기업들이다 보니까 네, 가격은 낮춰서 자기들이 시장 파이는 잡아먹고 네, 그런 견제들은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약간 유혹은 느끼죠. 예. 예. 왜 가격이 낮으니까 옵션을 주는 거죠. 예.
오늘 레벨업주는 중국과 견제하고 기술력도 높은 회사.
네, 나왔구나, 나왔어. 드디어 한용희 전문가의 레벨업 주가 나왔습니다. 예, 히히히히 웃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종목인가요?
양극재에서는 L&F가 있다라고 하면은 음극재에서는 이 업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 저는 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이에요. 왜냐면 이 음극재는 그 양극에서 나온 이제 리튬이온을 저장하고 방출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네.
지금 흑연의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충전 속도나 배터리 주행거리나 이게 좀 짧아요.
네. 아, 현재.
네, 근데 이 기업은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을 하거든요.
예.
실리콘 음극재는 이것보다는 흑연 대비해서 용량이 10배가 높아요.
오.
네, 그래서
특정 상표 그렇습니다만 에너자이저네요.
그렇죠. <laughs> 효율이 되게 좋죠.
<laughs> 예. 예.
그리고 충전 속도도 문제인데 아직도 20분, 30분은 그래도 걸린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충전 시간이 좀 너무 길어, 사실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전기차를 진짜 많이 쓰려면 한 주유소 넣는 만큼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줄여야 되는데 충전 속도를 월등하게 빨리 쓰려면은 이 실리콘 음극재가 필요한 거죠.
네, 네. 줄여야 돼, 지금. 5분. 그렇죠.
근데 네, 고속 충전.
그러니까 고속 충전을 해야 되는 내 필요한 필수 재료네.
네. 네. 이게 2024년에 이 음극재 공장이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은 네, 매출이 2배 뛰어요.
내후년? 네.
근데 최근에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많이 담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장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이게.
예. 아. <laughs> 여기까지. 자, 여러분의 계좌를 업그레이드 해줄 한용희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 박주식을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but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여러분의 몫이니만큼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계좌까지 함께 키우기 위해서 만렙 박주식은 다음 주에 더 핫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레벨업 성투!